무역협상에서 대성공을 거뒀다며 스스로를 치켜세우던 일본은 현실에서는 처참한 실패와 굴욕을 맞이했습니다. 일본 제철이 미국 철강의 상징인 US 스틸을 인수했지만 그 대가로 돌아온 것은 낡아빠진 공장의 폭발과 트럼프가 준 황금주의 족쇄였습니다. 일본은 투자라는 이름으로 스스로 덫에 걸려든 것이었습니다. 반면 같은 시기 한국은 완전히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포스코가 미국의 전략적 급소인 희토류 공급망을 정면으로 해결하겠다고 나서자 미국은 두 팔 벌려 환영하며 한국을 새로운 핵심 파트너로 추켜세웠습니다. 일본이 몰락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 한국은 기회의 파도를 타고 세계의 중심으로 치솟았습니다. 일본의 몰락이 한국의 도약을 더욱 빛나게 한 것입니다. 미국의 심장부에서 일본이 벌인 무모한 야망은 시작부터 삐걱거렸습니다. 일본 제철이 US 스틸을 인수하겠다고 나선 순간부터 미국 내부의 반발은 거셌습니다. 철강 산업은 단순한 제조업이 아니라 국가의 뼈대 산업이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도 경제 위기가 닥쳐도 반드시 지켜야 하는 기반 산업이 바로 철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처음부터 일본의 인수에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낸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달랐습니다. 그는 일본 제철이 미국의 막대한 투자를 약속하는 조건으로 인수를 승인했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바로 황금주였습니다. 황금주란 단 한 주만으로도 기업의 핵심 의사결정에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절대적 권리였습니다. 일본 제철은 이 황금주를 미국 정부가 아닌 트럼프 개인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일본은 미국 시장에 발을 디디겠다는 욕망에 눈이 멀어 자신들의 목을 조르는 족쇄를 스스로 채워버린 것이었습니다. 이 결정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는 곧바로 드러났습니다. 일본 제철이 US스틸을 인수하자마자 펜실베니아주 피츠버그 인근의 클레어튼 코크스 공장에서 대형 폭발이 발생했습니다. 이 공장은 미국 최대 규모의 코크스 생산 기지였고 연간 400만 톤 이상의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설은 수십 년 동안 제대로 개보수되지 않았습니다. 곳곳이 낡고 배관은 녹슬어 있었으며 안전장비는 제 기능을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폭발과 함께 화재가 번졌고 수많은 근로자가 죽거나 다쳤습니다. 일본 제철이 떠안은 것은 철강 산업의 미래가 아니라 미국이 버리려 했던 폐허였습니다. 이 사고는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US스틸의 공장들은 이미 수십 년 동안 안전사고와 환경오염 문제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2009년, 2010년, 2014년에도 연이어 폭발과 사고로 근로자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2018년 크리스마스에는 오염 방지 장치가 고장나 황산화물이 대기 중으로 퍼져나갔고 주민들은 호흡 곤란을 호소했습니다. 이로 인해 US스틸은 수천억 원에 달하는 합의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내에서는 공장을 새로 짓는 대신 뗀질식 수리만 반복했습니다. 일본은 이런 공장을 인수한 것이었습니다. 일본 제철은 낡은 공장을 폐쇄하고 최신 설비를 도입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가 준 황금주가 즉각 발목을 잡았습니다. 트럼프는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빼앗을 수 없다며 공장 폐쇄를 불허했습니다. 기존 노동자를 유지한 채 생산성을 높이라는 요구를 내세웠습니다. 이는 불가능한 요구였습니다.
노후 설비를 그대로 두고 효율성을 높인다는 것은 공상에 불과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기술 인력이었습니다. 일본은 자국의 숙련된 기술자를 미국으로 파견해 낡은 설비를 교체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행정부는 외국인 전문직 비자 비용을 기존보다 100배나 인상해 사실상 일본 기술자들의 입국을 봉쇄했습니다. 일본 제철의 개보수 계획은 시작조차 못하고 좌초했습니다. 일본 내부 언론은 이를 두고 황금주라는 족쇄가 결국 트럼프에게 일본의 목줄을 내준 꼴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늦었습니다. 일본 제철은 미국의 거대한 정치적 덫에 걸려든 상태였습니다. 반면 같은 시기 한국은 미국과의 협력에서 정반대의 성과를 거두고 있었습니다. 일본이 낡은 공장과 황금주의 발목이 잡혀 허덕이는 사이 포스코는 미국이 가장 원하던 희토류 공급망을 구축하며 동맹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일본이 몰락한 자리에 한국이 들어선 것입니다. 결국 일본 제철의 US스틸 인수는 한 나라의 경제 전략이 얼마나 어리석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교훈이 되었습니다. 일본은 스스로 성공을 외쳤지만 결과적으로는 실패를 안겼습니다. 그리고 이 실패는 일본만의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일본 정치와 외교 전체의 무능을 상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일본은 스스로 몰락을 선택했고 그 순간 한국은 새로운 기회를 잡았습니다. 일본 제철의 US스틸 인수는 일본이 스스로를 세계 철강 강국으로 재도약시키겠다고 내세운 거대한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낡은 공장의 폭발 사고, 황금주라는 족쇄, 트럼프 행정부의 비자 장벽까지 겹치면서 일본의 야심은 시작부터 좌초했습니다. 일본은 미국에서 철강 산업의 미래를 개척하겠다며 나섰지만 돌아온 것은 정치적 굴욕과 경영 실패였습니다. 일본이 스스로를 치켜세우던 무역 협상의 성과는 결국 허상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같은 시기 한국은 전혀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한국의 포스코는 미국이 가장 절실히 필요로 하는 전략적 자원, 바로 희토류에 눈을 돌렸습니다. 희토류는 단순한 자원이 아니었습니다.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방위산업, 인공지능 기술까지 현대산업의 모든 분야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자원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세계 희토류 공급의 80% 이상을 중국이 쥐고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미국은 이미 수년 전부터 중국이 희토류를 무기화할 수 있다는 위협에 떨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2010년 센카쿠 열도 분쟁 당시 일본을 압박하기 위해 희토류 수출을 제한한 적이 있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희토류 의존도를 낮추는 것이 곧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였습니다. 이 치명적인 약점을 정확히 간파한 것이 포스코였습니다. 포스코는 미국 현지 기업과 손잡고 희토류 공급망을 전 과정에 걸쳐 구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원료 확보에서 분리와 정제, 자석 제조와 재활용까지 모든 단계를 미국 땅에서 실행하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단순한 투자 차원을 넘어선 국가 전략적 해법이었습니다. 미국 정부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일본 제철의 낡은 제철소 인수에는 황금주라는 족쇄를 채우며 불신을 드러내던 미국이었지만 포스코의 계획 앞에서는 두 팔 벌려 환영했습니다. 미국은 희토류 문제를 해결해줄 수 있는 파트너를 절실히 원하고 있었고 한국은 그 자리를 정확히 파고든 것이었습니다. 포스코의 행보는 곧바로 눈에 띄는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포스코는 미국 자동차 제조사들과 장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수백만 대 전기차의 모터에 필요한 자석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로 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 유럽 자동차 기업에도 이미 공급을 확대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희토류 공급망의 중심에 서면서 미국과 유럽은 동시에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일본 제철의 투자가 불신과 갈등으로 점철된 것과는 정반대의 결과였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기업 전략의 차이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국가적 위상의 차이였습니다. 일본은 미국 시장에서 낡은 공장을 떠안고 정치적 족쇄에 묶인 채 흔들렸습니다. 반면 한국은 미국의 전략적 약점을 해결하며 동맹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일본은 종속적인 파트너로 전락했고 한국은 동등한 협력자로 올라섰습니다. 국제 언론도 이 대비를 주목했습니다. 캐나다의 파이낸셜 포스트는 일본 제철의 사례를 외국인 투자 규제의 새로운 기준으로 분석했습니다. 외국 기업이 미국의 국가 안보와 충돌할 경우 미국은 어떤 방식으로든 제동을 걸 것이라는 신호였습니다. 반대로 한국 포스코의 투자에 대해서는 미국이 전략적으로 전폭 지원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똑같은 외국 기업인데 일본은 제약을 받고 한국은 기회를 얻은 것이었습니다. 이 극명한 차이는 국제정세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본 내부에서는 트럼프와의 거래가 일본 제철을 무너뜨렸다는 비판이 거세졌습니다. 일본 언론은 투자라기보다는 굴욕적인 종속이라고 혹평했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포스코의 투자와 협력이 국가 안보와 직결된 성과라는 점이 강조되었습니다. 한국이 세계 공급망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자신감이 커졌습니다. 더 나아가 이번 사건은 동북아 질서의 변화를 상징했습니다. 일본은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낡은 공장, 비자 장벽, 황금주의 굴레에 얽매여 몰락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기회를 잡았습니다. 희토류라는 전략 자원을 앞세워 미국의 필수 파트너로 떠올랐습니다. 미국이 누구를 선택했는지는 명백했습니다. 일본이 아니라 한국이었습니다. 결국 미국 내 투자에서 드러난 것은 한 가지 진실이었습니다. 일본은 실패했습니다. 한국은 성공했습니다. 일본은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다 스스로 추락했고 한국은 미래의 기회를 잡아 도약했습니다. 국제사회는 더 이상 일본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는 이미 한국이 차지했습니다. 일본의 몰락은 한국의 부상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낸 거울이었습니다. 미국 대통령 트럼프는 언제나 강력한 지도자를 자처했습니다. 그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고 선언하며 세계를 향해 호통쳤습니다. 그러나 뉴욕에서 열린 유엔 총회는 그에게 굴욕과 분노, 그리고 예기치 못한 파문을 안겨주었습니다. 트럼프가 유엔 본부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부터 악재는 줄줄이 터졌습니다. 총회장으로 향하던 에스컬레이터가 갑자기 멈췄습니다. 멜라니아 여사가 먼저 올라가던 도중 에스컬레이터가 멈추자 몸이 휘청거렸고 트럼프 역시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다른 에스컬레이터는 멀쩡히 작동했는데 유독 트럼프가 탄 에스컬레이터만 멈춘 것이었습니다. 전 세계 카메라에 그 장면이 고스란히 찍혔습니다. 세계 최강국 대통령이 입장 도중 휘청거리는 장면은 곧바로 조롱의 소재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가 연단에 올라 연설을 시작하려는 순간 텔레프롬프터가 먹통이 되었습니다.
그는 준비한 연설문을 볼 수 없었고 즉석에서 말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불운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이크 음향마저 끊기면서 멜라니아조차 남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불과 몇 분 사이에 세 가지 사고가 연달아 터진 것입니다. 트럼프는 이를 두고 삼중 사보타주라고 격노했습니다. 트럼프는 유엔 사무총장 구테흐스를 직접 불러 세워 누군가 의도적으로 장치를 조작한 것이 아니냐고 따졌습니다. 그러나 유엔 측은 단순한 실수였다고 해명했습니다. 미국 언론도 텔레프롬프터를 조작한 것은 사실 백악관 직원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늦었습니다. 세계가 지켜보는 무대에서 트럼프는 무능하고 우스꽝스러운 지도자로 비춰졌습니다. 그는 초강대국 대통령임을 과시하려 했지만 오히려 국제 무대에서 무력한 모습만 드러냈습니다. 굴욕 뒤에 찾아온 것은 분노였습니다. 트럼프는 태세를 바꾸어 강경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과의 회담에서 러시아를 정면으로 겨냥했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진짜 군사 강국이라면 전쟁은 일주일 만에 끝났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지금 러시아가 3년 넘게 전쟁을 끌고 가는 것은 무능함의 증거라고 단언했습니다. 이어서 러시아는 종이호랑이에 불과하다고 조롱했습니다. 이 발언은 곧바로 국제사회를 뒤흔들었습니다. 그동안 트럼프는 푸틴과의 협상을 강조하며 우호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이번에는 정반대로 돌아섰습니다. 그는 나토 회원국이 러시아 전투기를 격추해야 한다고 말했고 미국이 이를 지원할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열어두었습니다. 순식간에 전 세계가 긴장했습니다. 러시아와 나토의 충돌은 곧바로 제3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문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트럼프의 발언은 정치적 파장을 넘어서 경제적 파급력도 불러왔습니다. 특히 한국의 방산 기업들이 즉각적인 수혜를 입었습니다. 트럼프가 러시아를 공개적으로 몰아세운 직후 한국의 한화의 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풍산, LIG넥스원 같은 기업들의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러시아와 서방의 긴장이 고조될수록 무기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주가 변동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이 이미 세계 방산 시장에서 신흥 강국으로 자리 잡았다는 증거였습니다. 불과 몇 달 전에도 한국은 폴란드와 K2 전차, K9 자주포, FA-50 전투기 등 대규모 무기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제 한국은 미국, 독일, 프랑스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무기 수출국이 되었습니다. 트럼프의 발언은 이런 한국의 위상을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국제 언론은 이 장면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트럼프는 굴욕을 당했지만 한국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세계가 보는 무대에서 초강대국 미국의 대통령이 흔들렸지만 한국은 방산 강국으로서 신뢰를 쌓았습니다. 굴욕과 도약이 동시에 일어난 무대였습니다. 이 사건은 국제 질서의 변화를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미국은 지도자의 불안정한 행보로 세계의 웃음거리가 되었고 러시아는 전쟁을 끌며 종이호랑이로 전락했습니다. 일본은 낡은 공장에 발목이 잡혀 몰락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방산과 첨단 산업에서 기회를 잡으며 새로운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굴욕을 당한 트럼프, 무너지는 러시아, 추락하는 일본 사이에서 한국은 차분히 날개를 펼쳤습니다. 세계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강대국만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강자가 누구인지, 누구를 믿고 함께해야 하는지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그 답은 한국이었습니다.
일본은 경제 침체와 외교 실패 속에서 정치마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일본 사회가 마지막으로 기대던 카드였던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갑작스럽게 사임을 발표하면서 일본 정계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시바는 강경 보수 일변도의 정치인들과 달리 비교적 합리적이고 중도적인 색채를 지닌 인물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일본 국민뿐 아니라 국제사회도 그가 그나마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지도자라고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그의 사임으로 그 균형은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일본 정치는 순식간에 권력 공백과 불확실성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이시바의 사임 직후 일본 정계는 후임 자리를 놓고 치열한 권력투쟁에 휘말렸습니다. 여러 후보들이 거론되었지만 가장 주목을 받은 인물은 다카이치 사나였습니다. 그녀는 일본 내에서 여자 아베라 불렸습니다. 아베 신조 전 총리와 가까운 인물이자 그의 노선을 고스란히 이어받은 강경 우익 정치인이었습니다. 다카이치는 공개적으로 한국을 겨냥한 혐오 발언을 일삼았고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두고도 우리가 어정쩡하게 멈추니까 한국이 기어오른다 라는 망언을 퍼부었습니다. 이런 발언은 국제사회에서 거센 비난을 불러왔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일본 보수층에게는 열광적인 환호를 받았습니다. 일본 보수 유권자들은 강한 일본을 되찾겠다는 구호에 열광하며 다카이치를 차기 총리로 밀어올렸습니다. 문제는 다카이치의 부상이 일본의 미래를 밝히지 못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일본은 이미 장기 불황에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고령화는 심각했고 청년층은 희망을 잃었습니다. 중국과의 외교는 갈등으로 점철되었고 한국과의 관계는 냉각되었습니다. 미국과의 관계에서도 일본은 점점 주도권을 잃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필요한 것은 개혁과 협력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카이치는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민족주의와 포퓰리즘으로 국민의 불안을 달래며 지지를 얻으려 했습니다. 일본 언론조차 다카이치의 노선은 위험하다고 경고했습니다. 경제계와 학계에서는 한국과의 협력이 불가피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지만 다카이치는 오히려 반대로 가고 있었습니다. 국제사회는 점점 일본을 신뢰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방산과 반도체, 배터리, 조선, 인공지능 등 핵심 산업에서 세계적 신뢰를 얻고 있었지만 일본은 강경 발언으로 스스로 외교적 고립을 자초했습니다. 일본 사회 내부의 불안 심리도 다카이치를 밀어올리는 요인이었습니다. 고령화로 인한 복지 부담, 청년층의 절망, 장기 불황으로 쌓인 피로감이 정치적 불만으로 터져나왔습니다. 일본의 정치인들은 늘 불만을 외부로 돌려왔습니다. 외부의 적을 설정하고 강한 일본을 외치며 국민을 결집시켰습니다. 다카이치는 바로 이 심리를 파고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현실을 바꾸는 해법이 아니었습니다. 일본의 경제가 살아나지 않았고 청년의 삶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강경한 구호는 공허한 메아리로 끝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제 언론은 한국과 일본을 동시에 비교했습니다. 한국은 방산 수출로 세계 시장을 장악했고 반도체와 배터리, 조선 산업에서도 확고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문화적으로도 K-팝과 드라마, 게임으로 세계적 영향력을 키웠습니다. 일본은 반대로 혐오 발언과 포퓰리즘에 매달리며 고립을 자초했습니다. 일본의 몰락은 한국의 부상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는 거울이 되었습니다.
다카이치의 부상은 단순히 한 정치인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일본이 어떤 길을 선택하는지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합리와 협력의 길을 버리고 민족주의와 고립의 길을 택한 것이었습니다. 일본은 강한 척하며 몰락을 선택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차분히 성장하며 국제사회의 중심으로 올라섰습니다. 국제사회가 누구를 신뢰하느냐는 이미 드러났습니다. 일본이 아니라 한국이었습니다. 일본은 과거의 영광을 떠올리며 과거로 퇴보했고, 한국은 미래의 기회를 잡으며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다카이치의 부상은 일본 보수층에게는 환호였지만 국제사회에는 일본의 몰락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일본의 선택은 곧 몰락이었고 그 자리를 한국이 대신 차지했습니다. 일본 정치는 흔들리고 있었고 일본 제철의 미국 내 투자 실패는 일본 사회 전체를 불안에 몰아넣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카이치 사나는 다시 한번 일본 정계를 뒤흔드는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일본 후지텔레비에서 열린 자민당 총재 후보 토론회에서 진행자가 미일 간 투자 협정의 불평등성에 대해 질문을 던졌을 때였습니다. 대부분의 후보들이 눈치를 보며 애매한 답변을 내놓거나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러나 다카이치는 단호하게 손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일본이 미국에 막대한 투자를 약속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 구조가 불평등하다면 반드시 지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발언은 일본 정치 무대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일본은 미국과 협정을 맺으면서 무려 5,500억 달러를 현금으로 직접 투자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투자 이익의 배분 구조였습니다. 일본이 땀 흘려 벌어들인 이익의 90%를 미국이 가져가고 일본은 고작 10%만 가져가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투자라기보다는 종속이었고 협정이라기보다는 굴욕이었습니다. 일본 국민에게는 국가적 모멸이자 자존심을 짓밟는 조약이었습니다. 토론에 함께 참석한 다른 후보들은 정반대의 태도를 보였습니다. 고이즈미 신지로 농림수산상은 이 협정이 그다지 불평등하지 않다고 말하며 미국과의 합의를 존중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야시 요시마사 관방장관도 투자 원금을 회수하기 전까지는 미국과 일본이 이익을 절반씩 나눈다고 발언하며 불평등성을 부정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 왜곡이었습니다. 실제 조항은 일본이 미국에 현금을 투자한 뒤 발생하는 이익의 대부분을 미국이 가져가는 구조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일본 고위 정치인조차 미국의 눈치를 보며 국민을 기만한 셈이었습니다. 다카이치의 발언은 국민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일본 내부에서는 뒤늦게라도 진실을 말해줘서 속이 시원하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보수 언론과 기득권 세력은 그녀를 비판했습니다. 미국을 불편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논리였습니다. 일본 정치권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미국의 요구 앞에서 굴종하고 국민 앞에서는 거짓을 늘어놓는 정치 구조가 만천하에 공개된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일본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역시 같은 조건을 요구받고 있었습니다. 미국은 일본에 5,500억 달러를 요구한 것과 똑같이 한국에도 3,500억 달러를 현금으로 직접 투자하라고 압박했습니다. 그리고 일본과 동일하게 투자 이익의 대부분을 미국이 가져가는 구조였습니다. 한국 정부 내부에서도 이에 대한 심각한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한국의 지도자들은 공개적으로 통화협정이 없다면 이번 투자가 한국 경제에 치명적 타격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이를 두고 한국과 일본의 대미 투자가 양국 내부의 반발로 위기를 맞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은 이미 굴욕을 받아들였고 다카이치의 발언으로 뒤늦게 후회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한국도 같은 압박을 받고 있었지만 그 대응 방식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일본은 눈치를 보며 불평등을 감췄고 한국은 처음부터 조건의 문제점을 드러내며 협상에서 다투고 있었습니다. 이 차이는 두 나라의 미래를 가르는 요인이었습니다. 일본은 정치 지도자들이 미국의 눈치를 보며 불평등을 감췄습니다. 결국 일본 국민은 뒤늦게 진실을 알게 되었고 분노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반면 한국은 미국과의 관계에서 불리한 조건을 지적하며 협상의 여지를 만들었습니다. 같은 굴욕적인 요구를 받았지만 한국은 최소한 자존심을 지키려 했습니다. 다카이치의 발언은 일본 사회의 불편한 진실을 드러냈습니다. 일본은 이제 더 이상 독립적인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경제적 주권을 스스로 포기했고 미국의 종속적 하청 국가로 전락했습니다. 다카이치가 지적한 불평등은 일본이 스스로 자초한 결과였습니다. 일본은 무역 협상에서 대성공을 거뒀다고 떠들었지만 실상은 굴욕적 협정으로 주권을 내준 것이었습니다. 국제사회는 냉정했습니다. 일본은 불평등 협정을 감추려 했지만 이미 세계 언론은 이를 알고 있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운명은 여기서 갈라졌습니다. 일본은 뒤늦은 후회 속에서 몰락했고 한국은 불평등을 드러내고 바로 잡으려는 노력으로 최소한의 주도권을 쥐었습니다. 결국 다카이치의 발언은 일본이 어디까지 무너졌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일본은 미국과의 협정에서 자존심을 내던졌고 정치인들은 이를 감추려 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드러났습니다. 일본은 스스로 종속을 선택했고 그 결과는 굴욕이었습니다. 반대로 한국은 같은 압박 속에서도 협상의 공간을 열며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일본과 한국 두 나라의 운명은 점점 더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결국 스스로 몰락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일본 제철이 미국 철강 산업을 되살리겠다며 US 스틸을 인수했지만 결과는 대형 폭발 사고와 황금주의 족쇄, 그리고 비자 장벽이라는 삼중고였습니다. 일본이 야심차게 내세운 계획은 미국 정치의 계산 속에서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투자라며 떠든 것은 사실상 굴욕이었고 성공이라 자화자찬한 것은 허상이었습니다. 일본은 시작부터 끝까지 실패했습니다. 여기에 다카이치 사나의 등장은 일본 정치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일본은 합리와 협력의 길이 아닌 민족주의와 고립의 길을 택했습니다. 총리 후보 토론회에서 그녀는 미국과의 협정이 불평등하다고 지적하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이는 일본이 얼마나 깊이 종속되었는지를 드러낸 자백에 불과했습니다. 일본은 미국에 5,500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퍼주고도 돌아오는 것은 고작 10%의 이익뿐이었습니다. 국가적 자존심을 잃은 채 경제적 주권마저 내던진 굴욕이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달랐습니다. 한국은 같은 압박을 받았지만 조건의 불평등을 처음부터 지적하며 협상의 공간을 열었습니다. 포스코는 미국의 전략적 약점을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희토류라는 자원을 미국 땅에서 확보하고 분리와 정제, 재활용까지 수행하는 통합 공급망을 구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은 즉시 반응했습니다. 일본 제철에게는 황금주라는 족쇄를 채운 미국이었지만 한국의 포스코에는 두 팔을 벌리며 환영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전략적 동맹으로 격상되었습니다.
이 차이는 곧 국제사회에서 한국과 일본의 위상 차이로 드러났습니다. 일본은 몰락했습니다. 정치 지도자들은 미국의 눈치를 보며 불평등을 감추었고 낡은 공장과 노동조합의 발목이 잡혀 허우적거렸습니다. 일본 언론은 연일 일본의 실패를 비판했고 국민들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새로운 기회를 잡았습니다. 방위산업과 반도체, 배터리, 조선, 인공지능 등 핵심 산업에서 한국은 세계적 신뢰를 얻었고 문화적으로는 K-팝과 드라마, 게임으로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트럼프의 UN 총회 굴욕과 러시아를 향한 강경 발언도 한국에게 기회가 되었습니다. 트럼프가 국제 무대에서 웃음거리가 되는 동안 한국 방산 기업들의 주가는 폭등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풍산, LIG넥스원 같은 기업들이 연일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세계가 다시 무기를 필요로 하는 시대에 한국은 이미 방산 수출 강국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폴란드와 대규모 무기 계약을 체결했고 다른 유럽 국가들로까지 영향력을 넓혔습니다. 굴욕을 당한 미국, 전쟁에 발목 잡힌 러시아, 몰락하는 일본 속에서 한국만이 조용히 도약했습니다. 국제사회는 냉정했습니다. 일본은 과거의 영광에 매달리며 몰락했습니다. 강한 척했지만 실제로는 더 약해졌습니다. 반면 한국은 차분히 미래를 준비하며 부상했습니다. 희토류 공급망, 방산 수출, 반도체와 배터리 산업, 그리고 문화적 영향력까지 한국은 전방위에서 세계의 중심으로 올라섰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더 이상 일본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를 한국이 차지했습니다. 일본의 몰락은 한국의 도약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일본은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미국과의 굴욕적 협정을 받아들이고 극우 정치인의 선동에 매달리며 낡은 산업에 집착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새로운 산업, 새로운 협력, 새로운 문화로 미래를 열었습니다. 동북아의 주도권은 이미 한국의 손에 넘어왔습니다. 결국 일본은 몰락했고 한국은 부상했습니다. 일본은 과거를 붙잡다 무너졌습니다. 한국은 미래를 잡아 도약했습니다. 세계 질서는 다시 쓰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더 이상 일본이 아니라 한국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냉혹한 현실이었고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결론이었습니다.